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차 정말 괜찮을까 김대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오 시리즈 G바디 하나 갖고 왔는데요. 자, 오늘 진짜 기대하시면 좋을 거예요. 엄청 내용이 꽉꽉 담겨져 있는 차량이거든요. 일단 오 시리즈 G바디를 구매하실 때 오늘 같은 차량을 꼭 구매하셔야 굉장히 좋은 구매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 이유 첫 번째입니다. 오 시리즈는 디젤과 휘발유가 있잖아요. 휘발유가 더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기본 전제는. 근데 오늘 휘발유 오삼공 아이 차량을 갖고 왔고요. 그리고 두 번째, 등급입니다. 오 시리즈에서 등급이 뭐 럭셔리, 럭셔리 플러스, 뭐 럭셔리 스페셜 에디션, M스포츠, M스포츠 스페셜 에디션, M스포츠 플러스 엄청 많거든요. 근데 오늘 차량 그 많은 등급 중에 가장 최고 등급인 M스포츠 플러스 차량이에요. 또한 M스포츠 플러스에서만 들어가는 옵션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예 구성 자체가 달라지거든요. 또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그렇다 보니까 M스포츠 플러스 미만의 어떠한 등급이든 간에 디젤이든 가솔린이든 비교가 안 될 만큼 옵션이 꽉꽉 담겨져 있는 차량입니다. 진짜 거의 나머지 차량들은 깡통, 이 차량은 완전 풀옵션 이런 수준일 만큼 차이가 많이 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세 번째, 오 시리즈 G바디는 십칠 년도부터 생산이 되었는데요. 십칠 년도에서 십팔 년도로 넘어가게 되면서 옵션이 한번 강화가 이루어집니다. 많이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 이런 차량은 최초로 소개를 시켜드리는데요. 십팔 년식이 되면서 옵션이 강화가 됐지만 십팔 년도 오월 생산분 이후에는 한 번 더 강화가 돼요. 최종 오이 모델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M스포츠 플러스 등급에서만 들어가는 옵션은 다음과 같습니다. 통풍 시트를 포함한 엘시디 디스플레이 액정 모니터도 있을 것 같고, 어, 두 번째로는 뭐 뒷좌석 공조기 시스템도 있을 것 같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십팔 년도 오월이 되면 고스트 도어 이런 고사양 옵션도 들어가고요. 휠 디자인이 십구 인치로 인치업이 되면서 조금 더 이뻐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신형 M핸들 이런 부분들이 탑재가 되다 보니까 이 십팔 년도 오월 이후에 M스포츠 플러스는 제일 완벽한 오 시리즈가 될 것 같습니다. 또 십팔 년식이 되면서 기존에는 이 옵션 들어가면 저 옵션 빠지는 부분이 있었는데 십팔 년도 오월 이후부터는 완벽한 풀옵션이기 때문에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원래는 뭐 선블라인드와 나파가죽 시트가 선택이었는데요. 근데 이 차량은 둘 다 들어가 있고요. 또 십팔 년도 이후부터는 원격 시동과 원격 주차 제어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 디스플레이 키에서 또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오늘 차량 키로수가 짧아요. 무려 오만 킬로미터입니다. 지금 현재 소모품의 컨디션만 주의 깊게 보면 됩니다. 근데 타이어 앞뒤 잔여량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 이런 부분의 소모품 잔여량이 너무 좋아서 차량 갖고 가시면 손보실 게 아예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제 유월이잖아요. 유월 동안만 우리 괜찮을까 구독자분들에게만 전산 제시금액은 삼천칠백만 원인데요. 삼천육백만 원까지 인하해서 유월 딱 한 달 동안만 판매할 예정이니까 오늘 차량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 활용 정점입니다. 여지껏 이런 이력들이 쭉 있는데 일 인 신조예요. 네, 완벽하죠?
내용 알찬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또 금액 인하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서 연락주세요. 오늘 차량의 정보입니다. BMW 오 시리즈 오삼공 아이 M스포츠 플러스 최고 등급을 갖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등록 이천십팔 년형 모델로 주행거리 약 오만 이천 킬로미터가량 운행했습니다. 옆에 성능기록부 보시면 앞도어 뒤도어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 하부에 누유누수 한 방울 없는 성능점검 올량호 판정의 차량이고 또 일 인 신조까지 곁들여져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한 이력을 갖고 있는 차량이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차량의 전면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차가 조금 지저분한 게 보이실 거예요. 맞아요. 오늘 지금 촬영하는 날짜 당일에 전라도 광주에서 매입을 한 당일날에 지금 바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곧 상품화에 들어갈 예정인데요. 어, 어떤 분들은 이런 모습을 보고 와, 쟤 바보 같다, 아, 뭐 차가 왜 이렇게 지저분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저 그 정도까지 바보는 아닙니다. 제가 추구하는 건 지금 상품화가 되기 전에 차 상태가 어땠냐, 이거를, 그러니까 본 모습, 그걸 보여드리고 싶을 뿐이에요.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차가 진짜 깨끗해요. 키로수가 짧아서? 아니에요. 키로수 짧아도 막 타면 얼마든지 더러워질 수 있는 게 자동차입니다. 근데 그만큼 깨끗하게 관리가 됐다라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고요. 일단 제가 오늘 차량을 매입을 하면서 이 차량 외판 잡은 거 하나도 없어요. 그만큼 깔끔해요. 진짜 생활기스조차도 많이 없을 정도로 너무 깨끗한 상태고 휠기스까지도 전부 싹 다 깨끗하고 실내도 깨끗한 수준이기 때문에 광택까지 싹 밀어서 더 깨끗하게 만들어질 예정이니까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차량 오삼공 아이 엠에스피 M스포츠 플러스 등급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헤드램프 같은 경우는 M스포츠부터 들어가게 되는 BMW adaptive 엘이디 램프가 탑재가 됩니다. 그래서 상향등, 하향등, 주간주행등, 방향지시등까지 모두 full 엘이디로 적용이 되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게 라이트 고질병이 있어요. 라이트가 이제 황변 현상이라고 해서 아예 까맣게 꺼지거나 아니면 색깔이 변동되는 그런 현상이 있는데요. 고질병 없습니다. 자, 그리고 헤드램프 하단부로는 aerodynamic duct도 포함이 되어 있는 안개등까지 보여지고 있고요. 안개등도 엘이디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그릴, kidney 그릴이죠. 안쪽에는 active shutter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환풍구 조작을 통해서 그릴이 열렸다 닫혔다 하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릴 가운데에는 전방 카메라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삼백육십 도 쓰리디 around view를 지원을 합니다. 또 오 시리즈 G바디 같은 경우는 Driving Assistant Plus 굉장히 높은 레벨의 반자율 주행도 구현을 해주기 때문에 번호판 하단으로는 레이더 센서 팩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차량의 측면부 살펴보겠습니다. 휠 타이어 먼저 살펴볼 텐데요. 오늘 차량 십팔 년도 오월 이후 생산분의 오이 모델입니다. 따라서 기존의 십팔 인치 휠이 아닌 신규 디자인의 십구 인치 휠이 적용이 됩니다. 휠 안쪽으로는 BMW를 상징하는 파란 색상의 M 브레이크 캘리퍼가 따로 적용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해당 차량 휠기스 없이 너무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이 차량은 후륜 구동이죠. 앞타이어 잔여량은 약 오십 퍼센트, 뒷타이어 잔여량은 약 칠십 퍼센트 정도로 더 좋은 잔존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브레이크 패드 같은 경우도 잔존량이 충분히 괜찮기 때문에 딱히 손보실 건 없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앞 펜더 쪽에서는 M 로고와 그리고 aero duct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는 후측방 경보 플러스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카메라를 지원을 해줍니다. 자, 문 쪽에서는 keyless entry 시스템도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또 해당 차량 고스트 도어가 탑재가 되는 고사양의 이런 옵션들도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후면부 쪽에서 일단 썬팅 먼저 언급을 하고 갈게요. 전면, 측면, 후면 모두 후퍼 옵틱이라는 고사양의 필름지가 적용이 됐기 때문에 어, 썬팅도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오 시리즈 같은 경우 뒤쪽에 리어 램프 또한 full 엘이디로 적용이 됐기 때문에 어, 아직까지 현역인 그런 신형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M스포츠 플러스에서는 또 범퍼의 형상이 다르기 때문에 뒤쪽 범퍼에서도 이 범퍼의 형상이 다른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또 듀얼 머플러가 적용이 됩니다. 이 BMW의 상징이라고 하는 사각 머플러 팁이 적용이 됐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차이점이라고 보실 수 있겠고, 옆에 보시면 럭셔리 등급의 차량들 같은 경우는 그냥 팁 없이 동그라미 듀얼 머플러만 적용이 됩니다. 모습이 굉장히 다르죠. 자, 트렁크 같은 경우는 전동 트렁크 형식으로 원터치로 간편하게 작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트렁크 안쪽도 살펴볼 텐데요. 어, 오 시리즈가 꽤나 길어요. 네, 긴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안쪽도 특이사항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차량 브라운 나파 가죽 시트까지 적용이 된 차량이기 때문에 도어 트림에서도 가죽 재질의 브라운 인테리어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원래 기존에 들어가던 십칠 년식, 십팔 년식 차량들은 우드 그레인이 적용이 됩니다. 근데 살짝 아쉬움, 그냥 플라스틱 우드 그레인이라 조금 고급스러움은 떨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십팔 년도 오월 이후 생산분부터는 OE 모델이 되다 보니까 야, 얘네가 차이점을 줬어요. 하이 글로시로 바뀝니다. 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실제로 보면 어 이제 유리 같은 재질이기 때문에 반딱반딱하니 비추는 게 ambient light와 너무 잘 어울립니다. 굉장히 이쁜 하이 글로시가 들어갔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단의 메모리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십팔 년도 오월 옵션 강화 차량이다 보니까 윈도우 쪽에서는 sunblind 옵션도 적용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도어 하단부로는 이렇게 BMW 로고가 새겨진 커버를 따로 시공을 해 놓으셔가지고 이제 내리고 타면서 저희가 이제 발 많이 딛잖아요. 그럴 때 생기는 상처를 보호해 주신 부분들, 이런 디테일이 살아있기 때문에 차가 이렇게나 깨끗하게 관리가 됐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 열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시트의 경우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는데요. M스플 같은 경우에는 M스포츠 시트라고 해서 얘네가 굉장히 다양한 시트 조작을 구성을 합니다. 일단 뭐 허벅지 받침부터 전동 시트, 그리고 뭐 lumbar support, 요추 받침대 이런 건 당연한데요. 또 등받이 상단부만 꺾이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운전자에게 최적의 시트 포지션을 구사해 줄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브라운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됐기 때문에 실내에서는 블랙보다 조금 칙칙한 면이 없는 화사한 브라운 톤에 이루어져 있고, 이 오 시리즈가 원래 나파 가죽이 안 들어가면 엄청 시트가 흐물흐물해가지고 좀 탄력이 되게 없는 가죽이거든요. 근데 요 가죽이 들어가게 되면서 내구성 그리고 착좌감부터가 다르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우드 그레인에서 하이 글로시로 바뀌면서 이쁘게 유리 같은 그런 인테리어를 보여주면서 ambient light가 도어 트림, 대시보드 전부 다 들어가 있어서 야간에도 화사한 실내를 보여주게 됩니다. 가죽 컨디션은 두말할 거 없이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자, 이 열 쪽에서는 sunblind가 적용이 됐는데요. 오지바디는 되게 특이하게 그 옆에 쿼터 글라스 쪽에 조그만한 sunblind까지 해서 완벽하게 차단을 구현을 해줍니다. 이 열 상태도 살펴보겠습니다. 이 열은 일 열에 비해서 사용감이 더욱 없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이잖아요. 오너분만 사용을 하셨기 때문에 뒷좌석에는 애기들이 타거나 한 흔적도 없이 너무 깨끗해요. 그냥 진짜 깨끗해요 그냥. 자, 그리고 이 열에서는 독립 공조기가 적용이 됩니다. 어, 엠스플만 뒷좌석 승객을 배려해준 등급이에요. 심지어 더 고급스럽게 four zone 에어컨이 들어갔기 때문에 양쪽 B필러에서도 에어 벤트가 있어서 뒷승객도 아 시원하다, 따뜻하다, 여름 겨울을 잘 보낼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계기판상 주행거리 오만 이천오백삼십칠 킬로미터 확인되십니다. 시동 걸려있는 상태지만 알피엠 부조현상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 일절 없습니다. 전자식 계기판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계기판 상단으로는 full color 에이치유디도 적용이 되었습니다. 핸들 살펴보겠습니다. 십팔 년도 오월 이후부터 새롭게 적용이 되는 신형 M핸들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원래는 가운데 홈커버마저도 동그라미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납작하게 생긴 신형에 들어가는 M핸들이 적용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좌측에서는 반자율 주행 트림이, 우측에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보여지고 있고 핸들 뒤쪽으로 paddle shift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의 구동 방식은 전동식 핸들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상단에는 BMW 순정 two 채널 블랙박스 적용되었습니다. 순정 디스플레이 모니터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연식이 좀 강화가 됐기 때문에 터치식 모니터가 적용이 됩니다. 기존에는 디아이에스 jog 셔틀로만 움직였다면 지금은 터치로도 움직이실 수가 있고요. 또 순정 애플 카플레이와 같은 실시간 연동 서비스도 활용이 가능하십니다. 항상 체크 말씀드리죠. 내 차량 탭에 들어가서 차량 상태 탭에 들어가시면 필요한 서비스 부분에서 다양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해당 차량 엔진 오일도 굉장히 좋은 상태고요. 체크 컨트롤 쪽에 들어가게 되시면 다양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BMW 같은 경우는 잡다한 것까지 다 경고등을 띄워주기 때문에 해당 차량 오케이, 이상 없습니다. 후진기어 작동 시엔 후방 카메라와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보여지고 있고요. 전진기어 작동 시엔 전방 카메라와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해당 차량 쓰리디 around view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카메라의 조작을 통해서 굉장히 다양한 쓰리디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식으로 다 쓰리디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공조기의 경우 풀 오토 에어컨이 적용이 되어서 운전석, 조수석 각각 온도 설정이 가능하시고요. M스포츠 플러스에서만 이 공조기 패널이 액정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터치식으로 변하게 되고요. 기존에는 열선 시트까지밖에 들어가지 않지만 이 액정이 들어감으로써 통풍 시트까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삼 단의 열선, 삼 단의 통풍 시트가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하단부 쪽으로는 무선 충전 그리고 이구 컵홀더 보여주고 있는데요. 또한 차키 개수는 총 세 개입니다. 기본 키 두 개와 그리고 디스플레이 키 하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 키 같은 경우는 십팔 년식 이후부터 원격 시동이 가능하죠. 원격 시동 플러스 원격 제어 주차도 가능합니다. 즉 운전자가 하차한 상태에서 이 스마트 키만을 통해서 원격으로 주차를 앞뒤로 차량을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키는 아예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아요. 굉장히 상처가 많은 차키 중에 하나인데 엄청 깨끗합니다. 자, 하단부 패널에는 기존의 우드 그레인이 적용이 되었던 것이 이제 하이 글로시로 변형이 돼서 굉장히 이뻐진 모습이고요. 전자식 기어봉이 채택이 되고 좌측에 드라이브 모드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하단으로 주차 센서와 around view 카메라 보여지고 있고요. 전자 parking auto hold 적용이 되었고 디아이에스 jog 셔틀로 디스플레이 모니터를 보다 간편하게 조작도 가능하십니다. 상단으로는 썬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 원터치로 간편하게 조작이 가능하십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오 시리즈 G바디 오삼공 아이 휘발유 모델의 M스포츠 플러스 최고 등급을 보여드렸는데요. 이뿐만이 아니라 십팔 년도 오월 이후 생산분이기 때문에 오이 모델로서 옵션이 강화가 된 연식의 차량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봤습니다. 제가 오지바디를 하면서 이 오이 모델을 보여드린 건 처음이에요. 그만큼 사실 좀 경쟁률도 되게 좀 힘든 부분이 있는데 오늘 키로수도 짧았고 또 이력들도 뭐 일 인 신조까지 곁들여져 있고 단순경험 무사고다 보니까 이력도 괜찮은 부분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경쟁률이 힘든데도 불구하고 저희 괜찮을카는 오늘도 또 어김없이 할인을 진행을 합니다. 전산 제시 금액은 제가 삼천칠백만 원인데 유월 동안만 우리 구독자분들께 삼천육백만 원으로 인하해서 판매를 하도록 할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오늘 차량은 상품화 할 것도 없을 만큼 감가를 아예 안 하고 갖고 온 차량이기 때문에 와서 흠잡으실 거 단 하나도 없을 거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오삼공 아이 M스포츠 플러스와 관련된 모든 문의사항은 괜찮을카 대표번호 천팔백 사구육구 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 김대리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좋은 차량과 더불어서 어디 가서서 만나보실 수가 없는 괜찮을카만 시행하는 무상보증 혜택과 광고 플랫폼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이용이 가능하신 홈서비스 이런 부분들도 갖춰놨기 때문에 조금 더 좋은 구매 환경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직접 방문하셔서 시운전하시고 나서 구매를 하셔도 되고, 시간이 나지 않으시거나 혹은 거리가 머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 출고도 전문적으로 하고 있으니까 상황에 맞게 선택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괜찮을카는 이런 판매 영상뿐만 아니라 매입 후기, 출고 후기도 함께 다루고 있으니까요. 괜찮을카가 어떤 업체인지 보시면서 믿고 맡겨주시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괜찮을카 같은 경우 전국 비대면 탁송 출고도 가능하시며 저신용자부터 일 등급까지 전국 최저금리에 맞춰드리도록 힘쓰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더 좋은 구매가 되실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매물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